오늘 방송컴 하드 괜찮나요?
지금 무서워서 녹화 버튼을 못 눌러요. 그래서 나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어제부터 방송 거의 한 시간 가까이 리방 못하고 있었는데 송출 컴퓨터 아예 갔었어. 내가 어제 막 러스트 한다고 애들 방해될까봐 말을 못했었는데 무슨 인코딩이 과부하 걸려가지고 뭐 그렇다는데 눈쟁전자 담당 매니저님한테 연락하니까 하드가 지금 간 거 같다고 하더라고. 수요일날에 연휴 끝나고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오늘 내일까지는 지뢰밭이야. 무서워서 지금 못 누르고 있어 지금 저거를. 어제 나도 당황스러웠어. 매니저님이 그거 하는데 막 안 돼. 컴퓨터가 먹통이야. 아, 정신이 사나워가지고 어제 방송하는데 너무 힘들었어 진짜.
이 기회에 진우님도 쓰신다는 나스용 하드로 바꾸고 나스 장만하실?
나스가 이제 결국에는 내 집에다가 서버 하나 만들어 놓는 거잖아, 그지? 저번에 안 그래도 눈쟁이가 한번 할래요 라고 하긴 했는데 하드 한번 뻥나는 거 요거 당하니까 이게 글카 바꾸고 난 뒤로부터 계속 뻥나길래 일사사공을 커버를 못 치는 사양인 건가?
음력 새해 일월 일일 설날 구정부터
근데 막상 송출 컴퓨터 녹화 땡기잖아? 씨피유하고 글카 오십에서 육십이야. 널널해 아직. 동송출에다가 일사사공 녹화를 풀영상 채널 올릴 거 하나에다가 편집용 하나 딱 해가지고 두 개를 녹화를 하고 있는데도 이 정도다? 근데 계속 인코딩 오류.
편집자 일하기 편하려면 나스 있음 좋긴 해.
하라고 하면 할 의향은 있기는 해. 방송하다가 중간에 막 끊기고 멈추잖아? 어, 그럼 나도 멘탈이 무너져. 근데 나스를 하면은 이게 막상 또 생각해보잖아? 너무 too much야. 내가 지금 있는 이 공간이 예를 들어 뭐 사무실이거나 하면은 나스 서버에다가 바로 영상이 올라가는 거니까 그걸 이제 편집자님들이 받아가지고 하면은 그냥 개꿀이긴 한데 그게 아니잖아 또. 그래서 막상 보면 too much기도 하고.
형, 홍련보다 싸.
어? <laughs> 홍련금 나스 맞추면은 낭낭하겠다. 근데 진짜 잠깐만 검색을 해볼까? 그래 맞아. 내가 봤던 것도 막 이런 거였어. 백만 원대 이런 거. 이백만 원짜리 나스는 몇이야 용량이? 야, 삼십이 테라? 내가 봤을 땐 삼십이 테라면 거의 한 일 년치 녹화분인데? 근데 솔직히 삼십이 테라는 너무 나한테는 too much고 삼십이 테라면은 이백만 원이라고? 아니 왜 목돈이 나가지? 호두하고 야란 얼마나 남았지? 얼마 안 남지 않았나? 이월 칠일? 다다음 주 화요일이네. 아이씨.
눈쟁전자 나스 월세살이 해보고 사자.
월세살이도 해줘? 아이씨 물어봐야겠다. 선생님 나스 월세 대여 가능? 거기 방 남음? full 에스에스디 드라이브로 육십 테라라고? 저기요 한 칸만요. 아니 이거 하드 삥난 거 차라리 이참에 나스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봤거든요. 얼마 정도 나옵니까? 이렇게 물어보긴 했는데
코베이만 해도 팔십이에요.
아니 선생님 여기 지금 백오십만 원 막 이따위로 나오는데 왜 팔십만 원임?
하드 세트잖아요.
저희 삼월에 사무실 생기는 거에 서버렉 들여서 거기에 자리 차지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 그러면 나는 한 달 동안 어디서 녹화해? 구글 드라이브로 녹화하는 방법이 있다고요? 그거 어떻게 해요?
지금 당장 해드릴까요?
어 해줘요 빨리! 그런 <laughs> 방법이 있어?
안 쓰신 거잖아요.
안 쓰신 게 아니라 안 가르쳐줬잖아 이 양반. <laughs> 내가 녹화를 해서 구글 드라이브에 내가 올리고 있었는데 구글 드라이브에 바로 올릴 수 있었던 거야?
뭐야 진짜야? 송출 컴퓨터에서 저장을 따로 거치지 않고 바로 올라간다고?
슈퍼채팅
그러면 나스 월세 살할 필요가 없지. 그냥 내 구글 드라이브 내가 지금 십 테라 있는데 그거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잠깐만, 아니 눈쟁이 십 세 그럼 왜 외장 하드디스크 추천함? 나 구글 드라이브 쓰는 거 뻔히 알면서 왜?
고객님 감사합니다.
근데 최근에 그 생각을 했었어. 눈쟁전자 구독 시스템을 딱 해놓고 반년 정도는 내가 문제없이 지내다 보니까 사실 뭐 별 문제 없으니까 별거 없네 딱 했는데 문제가 막 생겼을 때 원격으로 이렇게 에이에스 들어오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다. 오 이거 생각보다 가격이 좀 세네. 아 필요가 없었네. 이게 다 이유가 있었네. 이러니까 네가 가격을 올려도 다 한다는 거야.
근데 구글 십 테라면 월 얼마인 거죠?
잠깐만 나 한번 볼까? 야 나 큰일났다. 나 이 테라였네? 십 테라가 아니라 이 테라도 일 년에 십이만 원이야. 가성비는 좋기는 해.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했냐면은, 자 한번 보여드림. 송출 컴퓨터로 녹화를 땡겨요.
비밀주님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그럼 파일들이 막 생기잖아. 그러면 이 녹화본을 내가 손수 올려줘야 돼, 구글 드라이브에다. 그러면 편집자님들이 받아간단 말이야. 그리고 편집자들이 완성하면 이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주고 이렇게 생활을 했었는데, 지금 보면은 송출 컴퓨터에서 방송하고 녹화를 하면은 구글 또는 나스에 이제 올라가는 거잖아. 중간 이게 사라지는 거네? 무조건 써야 되겠는데? 야 그러면은 만약에 산악회 멤버들 나스 절대 안 쓸 거란 말이지. 그러면은 나스 서버 좀 크게 해가지고 월세 좀 내줘.
아, 우리 사업 아이템인데.
아니 서로 윈윈 하자는 거지 뭐 자꾸 또 그래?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구글 서버가 삑사리 날 때가 존나 많거든. 이게 얘네가 이게 사라지는 거네. 그러면 난 여태까지 그러면 쌍팔용도 방식으로 노가다를 뛰고 있었네, 내 스스로가.
원시인이었음.
잠깐 나 또 안 좋은 생각 났어. 인터넷이 한 번씩 삑 날 때 있잖아. 그럴 땐 어떻게 되는 거야 만약에?
방송 터지는 부분까지만 녹화되게끔 가능하긴 해요.
너무 좋다. 왠 줄 알아? 하드 삑 나가지고 방송 터지고 녹화 삑 나잖아? 그 녹화 파일 자체가 그냥 통으로 날라가. 와 지리네? 예.
나스의 특징으로는 첫 번째, 간편한 데이터 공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사진을 하나 찍었어요. 이 사진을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공유해주고 싶을 때 나스가 없을 경우에는 그 사람 한 명 한 명마다 사진을 전송해야 하지만 나스가 있을 경우에는 나스에 올려주기만 하면 끝나요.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으로는 저장 장치를 휴대할 필요가 없어요. 학교에 과제를 제출해야 하는데 유에스비를 까먹고 안 들고 온 거예요. 뭐 이 경우 망했죠. 근데 나스가 있을 경우 나스에 과제물을 올려두기만 하면 언제 어디서든 이 과제물을 다운로드 받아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클라우드죠.
그러면은 맥북이던 피씨던 모바일이던 나스만 연결돼 있으면 다 얼마라고요?
그럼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 대비 서비스 대비 나스가 저렴해요.
그래서?
폰게임 하나 접으면 충분함.
야란 명함만 뽑을까?
디스코드 가능하신가요?
아유 반갑습니다. 그 뭐 견적이 얼마냐고 여쭤보셔가지고.
예산하고 에스에스디로 갈 하드로 갈 건지 여부를 좀 알려주시면.
네. 십 테라 근처로 해가지고 에스에스디면은 얼마인가요?
한 백팔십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드로 가면 훨씬 저렴해지죠.
용량도 더 늘릴 수 있고.
하드로 가면 한 이삼십 테라 해도 육칠십만 원밖에 안 할 겁니다.
근데 에스에스디를 해야 다운받는 거하고 올리는 거하고 빠르다는 거죠.
목적이 영상을 단순히 저장하는 용도에 좀 가깝나요?
그렇죠?
그러면 하드로 가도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나스를 통해서 뭐 실시간 편집을 한다던가 그런 게 아니면 굳이 에스에스디로 가야 하나.
내구성에서도 차이가 있나요 혹시 그러면은?
하드가 몇 개까지 죽어도 가능하게 설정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내구성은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에스에스디로 한 십 테라만 봅시다. 그러면 이게 언제 되는 거죠? 삼월부터?
시간만 되면은 당장도 되지 않나요?
지금 바로 해주세요. 그러면.
하드로는 가능한데 에스에스디는 재고가 없을걸요? 중고로 가실 거예요? 아니면
아이, 새 걸로 가야죠.
에스에스디는 중고 새거 상관없습니다.
아이!
아 이게 중고도 되게 좋은 게 많이 나와서.
가! 전자기기는 중고 절대 안 돼. 무조건 무조건 세핑.
아,
그러면은 저희 마지막으로 정리를 합시다.
아.
저희는 조만간 에스에스디 십 테라짜리 나스를 구축을 할 거죠. 그죠? 그게 견적이 약 이백 안쪽으로 해결될 것 같고, 구글 드라이브 일단 제 거 좀 쓰고 버티고 있으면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네. 어, 네.
그리고 그 나스 서버는 제 편집자들하고만 이제 공유를 해가지고 주거니 받거니 쓸 수가 있다. 그때부터.
네, 가능합니다.
됐습니다. 그러면 리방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지금까지는 녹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아, 뭐 한 거야 대머리. <laughs>
형 엠지 하지 못하구나.
나 혼자 완전 구시대에서 살고 있었네. 눈쟁이는 좀 제깍제깍 알아서 추천 좀 하고 막 그래야지.
그 집 밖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고 하면 아닙니다.
이게 집 밖에 나간다 해서 해결될 일이야 이게? 아니 요 며칠 전부터 계속 리방하고 막 나 너무 마음이 힘들었거든. 어우 속 시원해. 어우.
근데 풀영상 채널 운영하면서 녹화에 이렇게 신경을 안 썼을 줄은.
미안한데 나 진짜 존나 최선을 다했어. 야 생각을 해봐. 이런 구시대적 발상으로 얼마나 정성껏 올린 거야. 그냥 까막눈이었던 거야. 이런 씨발.
모자라지만 열심히 하는 형이야. 그러지들 말어.
그냥 이거야. 원시인이 불을 존나 열심히 붙이고 있었던 거야. 근데 시대는 현대시대야. 그런 느낌이야 지금 그냥.
그냥 저희 쪽에서 인코딩 사이트 하나 만들어서 낀돌리 자동 업로드도 가능하게 할 거예요.
뭐라고! 그런 게 있다고! 거짓말하지 마! 빨리빨리 말해줘 그런 거. 내가 분명히 그렇게 말해. 그러면 이제 방송 딱 끝나면은 바로 그냥 발 닦고 자러 가면 되는 거야? 야, 노돌리 인프라 지렸다. 이제 구글 삑 나가지고 영상 안 올라가면 다시 올려야 되는데 그거 이제 안 해도 되는 거네? 여러분들 누구나 인터넷 방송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놈도 지금 인터넷 방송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도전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빡세요. 근데 내가 장담컨대 나처럼 하는 사람 존나 많을 거야. 장담한다 내가 진짜. 근데 결국에는 내가 아까 느꼈던 건 뭐냐면 결국엔 돈이야. 아까 저 양반들이 자택근무를 하기 위해서 했던 방법이 뭐냐면은 컴퓨터 두 대를 장만하는 거야. 한 대는 좀 세게, 한 대는 가성비 해가지고 본체들을 사무실에다 들여놓고 이제 켜놔. 이거는 껐다 켰다 원격으로 할 수 있는 거고, 그지? 그리고 본인들 가성비 컴퓨터로 이제 편집을 한다. 이거 이제 원격 들어가가지고 와우.
저희 인코딩용 컴퓨터 따로 있어요.
렌더링 돌리는 게 따로 있다는 거야? 대가리 깨지겠네 이거 진짜. 돈지랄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요리하는 사람들 보면은 칼에다가 돈 많이 쓰잖아요. 주방 장비에다 돈 쓰고 그런 개념인 거야.
도마도 개비싸잖아.
그치. 도마도 막말로 백만 원짜리 도마 얘기하면은 님들 이해하기 힘들잖아요.
에스더 무기 금.
야 이 개새끼야!
홍련도 그런 개념이야 형.
야 이 씨발놈들. 그래 로아나 키자.
오늘도 무난하게 하던 좀 돌아줄까?
싱크가 안 맞는데.
어, 그러네. 싱크가 안 맞네. 이게 무슨...
짙은 의지네요. 눈쟁이 불러드릴게요.
어, 완전 말탱이 같다고? 아니, 컴퓨터가 왜 이렇게 터질라 그러지?
과연 노돌리 방송의 운명은?